안녕하세요, 제이엘 커스텀입니다. 어, 오늘은 뉴욕에서 오신 고객님 이 탄 들어갑니다. 처음에 저희가 설명했을 때보다는 외관이 매우 달라졌죠. 저희가 지금 블랙 피피에프 시공을 했고요. 저희가 앞전에 고객님 차량에 뭐 휠도 교체되고 배기도 교체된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휠은 아쉽게도 아직 도착을 못했어요. 배기도 아직 도착이 안 돼서 저희가 이거는 추후에 시공을 해드리고, 일단은 저희가 시공한 거를 먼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외관에서 보시면은 저희가 무광 피피에프로 작업을 해서 기존의 유광이었을 때보다는 한층 더 멋있어요. 제가 볼 때는 뭔가 어, 포스가 약간 상남자다운 그런 느낌이 나고요. 어, 여성분이 타시기에는 약간 터프한 느낌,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교체된 걸 설명을 해드리자면 블랙으로 전부 크롬 부분은 전부 블랙으로 도장을 했고요. 블랙으로 도장을 하면서 전 이 그릴이 매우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릴이 크롬으로 돼 있어서 제가 너무 저한테는 별로여서 그릴까지 싹 도장을 해서 블랙으로 저희가 만들었고요. 어, 기존 엠블럼 전면 스타 마크는 저희가 다 블랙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유광으로 해드렸고, 어, 여기 몰딩 이 부분을 저희가 블랙 유광으로 할지 무광으로 할지 약간 고민을 했는데, 어, 이 부분 역시 저희가 그냥 무광으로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서 무광으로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기존에 보시면은 크롬 부분이 싹 다 없어졌기 때문에 차량이 더 멋있어요. 어, 진짜 저희가 진짜 원하던 그런 튜닝이 다 들어갔고, 어, 지금 또 바뀐 부분을 하나 보여드리면 이게 따끈따끈한 신상 페리 육십삼의 아팔터바흐 블랙 나이트 패키지로 지금 나온 엠블럼인데, 요거는 나오자마자 고객님한테 저희가 달아드렸거든요. 요거는 딱 열 개만 들어왔는데 저희가 촬영하면서 네 개가 나갔어요. 네 개가 나가고 여기 여섯 개가 남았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요게 다 완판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추후에 들어오니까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시공은 가능하세요. 일단 또 교체된 부분은 딱 보시면은 라이트가 전부 다 교체가 되었어요. 라이트가 뭐 피피에프가 아닌 저희가 일 대일 다 교체를 해드렸고요. 기존에 하였던 라이트에서 저희가 블랙으로 더 전부 다 바꿔드렸습니다. 일단은 외관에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뭐 라이트, 사이드 리피터도 저희가 다 교체를 해드렸고요. 엠블럼, 엠블럼도 저희가 다 교체를 해드렸어요. 순정으로. 순정을 교체하면서 저희가 항상 하는 거 있죠, 제일 커스텀에는 블랙 피피에프, 사이드 스텝도 전부 다 저희가 블랙 피피에프로 해드려서, 어, 얘도 저희가 처음에 무광으로 할지 유광으로 할지 고민을 하다가, 어, 그래도 유광이 얘는 더 나은 것 같아서 저희가 유광으로 권해서 유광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피피에프 시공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었고요. 어, 뭐 거의 뭐 저희가 뭐 흠잡을 수 없을 정도로 아예 무광으로 나온 것처럼 저희가 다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뒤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전부 다 얘도 도장을 해가지고 무광으로 다 바꿔드렸어요. 무광을 바꾸면서 뒤에 스타마크는 저희가 기존에 있는 순정으로 다 교체해드렸고요. 레터링도 얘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저희가 순정 유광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에이엠지 저희가 다 들어갔고요. 어, 외관은 저희가 이 블랙 차량을 전부 다 피피에프를 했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흰 부분을 전부 다 블랙으로 교체했어요. 외관에서는 설명이 일단은 끝났고요. 실내로 한번 보여드리면 어, 실내 전부 다 고객님이 카본으로 교체를 하셨어요. 기존에 있는 크롬 부분도 역시나 이건 다 카본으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지금 크롬 부분은 고객님이 어, 여기도 카본을 저희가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고객님이 도어 몰딩이 크롬이다 보니까 여기도 크롬으로 하길 원하셔서 저희가 여기는 뺐습니다. 여기는 뺐고, 지금 카본 같은 경우 보여드리면 지금 퀄리티가 완전 우수해요. 모니터 라인에도 지금 깔끔하게 들어갔고, 그냥 이거는 거의, 거의 뭐 순정보다 더 퀄리티 좋은 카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요 패턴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한 판으로 시공을 했거든요. 한 판으로 시공해서 요 결 라인이 전부 다 일정해요. 일정하게 저희가 카본을 했고, 요것도 한 판 한 판 한 판 한 판 다 카본을 떠가지고 슬라이딩을 넣었을 때 일정하게 일정한 퀄리티로 해드렸고요. 거의 뭐 요거는 뭐 순정이라고 해도 진짜 퀄리티가 뒤지지 않습니다. 카본 패턴 라인 보면은 일정하게 저희가 다 작업해드렸기 때문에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잘 나오면서 고객님이 기존에 ambient는 있으신데 추가로 얘도 천장 ambient를 추가로 하셨고요. 천장 ambient 하시면서 도어 내짝 ambient도 추가로 넣어주셨어요. 아직 카본 핸들도 도착을 안 해가지고 저희가 카본을 아직 못 달아드렸는데, 이것도 저희가 추후에 입고되면 이 뼈대도 카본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차에 풀 커스텀에 들어간다고 작업을 처음에 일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아직 휠이랑 배기가 도착을 안 해서 저희가 아직 영상을 마무리를 찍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휠이랑 배기가 나오면은 저희가 풀로 다 작업을 한 뒤에 어, 다음 영상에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삼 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